네, 지금부터 2022학년도 수능 수학 영역 문항의 고교교육과정 준수 여부 분석 결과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은 후에 현장에 참석하신 기자님들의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을 받고 구호를 제창한 후에 교육과정 준수 여부 분석 결과를 교육부에 의견서를 제출하는 순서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문 낭독에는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수학교육혁신센터 연구원 김상우 연구원과 최수일 센터장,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정지현 공동대표가 차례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오늘 오전 11시에 정부 서울청사 앞에서 또다시 역대급 불수능 논란을 일으킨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고교 교육과정 준수 여부 분석 결과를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번 분석은 2022학년도 수능 수학 영역의 46문항의 고교 교육과정 준수 여부를 현장 교사 및 교육과정 전문가 10인이 참여해 2주간 진행했습니다. 그간 수능에서 고교 교육과정을 벗어나 학교 교육만으로 도저히 대비할 수 없는 문항이 출제되어 공교육을 신뢰한 학생과 학부모에게 깊은 좌절을 주는 문제가 지속되어 왔습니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2015 개정 교육과정이 처음 적용되는 올해 수능에서는 이 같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시행한 6월, 9월 모의평가 수학영역 문항의 교육과정 준수 여부를 발표해 경각심을 일깨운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능이 반드시 고교 교육과정을 준수하도록 하는 법 개정 운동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2022학년도 수능은 또다시 역대급 불수능 논란을 일으키며 다수의 수험생과 학부모들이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분석 결과도 이런 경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6월과 9월 모의평가보다 더 많은 문제가 고교 교육과정을 벗어난 것으로 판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분석 과정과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교육 걱정은 올해 수능 시행일인 2021년 11월 18일 이후 2주 동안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학영역 46문항을 국가교육과정에 근거하여 분석했습니다. 분석 작업에는 현직 교사와 교육과정 전문가 총 10인이 참석하여 수학 영역의 각 문항에 대해 교육과정 준수 여부를 판정하였으며 과반의 의견을 최종적 판정 결과로 채택했습니다.
2022학년도 수능시험 수학 영역의 46문항을 분석하는 기준으로 현 고교 교육과정인 2015 개정 교육과정 내의 교육과정 성취 기준, 교수학습 방법 및 유의사항, 평가 방법 및 유의사항 등을 기준으로 하였으며 수능시험 이후 EBS에서 공개하는 문항 해설지, 오답률 및 분석교사 의견을 종합하여 분석하였습니다. 2022학년도 수능시험 수학 영역 공통문항 22개 문항과 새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문항 중 기하 문항 총 46개의 수학문항의 교육과정 준수 여부를 분석한 결과 공통과목에서는 12번, 13번, 22번 3개 문항, 선택과목에서는 확률과 통계 28번, 30번 2개 문항, 미적분에서는 28번, 29번, 30번 3개 문항, 기하에서는 30번 1개 문항 총 9개의 문항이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나서 출제된 것으로 판정되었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학년도 수능시험 수능 영역 공통 22번 문항은 함수의 극한과 미분을 이용해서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예측하는 문제입니다. EBS에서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공통 22번 문항의 오답률은 무려 95%에 해당합니다. 또한 문제에 주어진 조건 가에는 좌극한, 우극한, 부등식 개념이 섞여 있어서 조건 가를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미분과 관련된 평가 방법인 유의사항에는 도함수를 활용하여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그릴 때는 지나치게 복잡한 함수를 포함하는 문제를 다루지 않는다고 되어 있으나 함수 f'x의 근의 개수에 따라 새로운 함수 gt를 정의하는 것이 교육과정에서 제시하고 있는 복잡한 함수의 전형적인 예와 유사합니다. 따라서 공통문항 22번 문항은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난 것으로 판정됩니다. 아래 그림 2는 교육부가 교수학습 자료로 현장에 제공한 예시인데 이 예시와 수능 22번 문제가 아주 유사해서 절대로 내지 않아야 되는 문제를 출제한 것으로 판정했고요. 확률과 통계는 30번을 예를 들면 무려 오답률이 97%에 해당합니다. 확률과 통계 교과의 또 확률 단원의 교수학습 방법 및 유의사항에서는 확률의 계산이 복잡한 경우는 다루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으나 조건부 확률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경우의 수가 너무 많고 그 계산 과정 또한 복잡합니다. 따라서 확률과 통계 30번 문항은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난 것으로 판정됩니다.
또 이번엔 미적분 문항 30번 문항은 여러 가지 적분법을 이용해서 적분값을 구하는 문제로 오답률이 96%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문제에 주어진 함수 fx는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고 미분 가능한 함수로만 언급되어 있고 함수 fx의 도함수가 연속함수인지 연속함수가 아닌지에 대해서는 언급이 되어 있지 않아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피적분함수 xf'x가 주어진 구간에서 연속함수인지 불연속함수인지 알 수 없습니다. 고교 교육과정에서는 정적분의 정의를 피적분함수가 연속함수일 경우로 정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항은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 내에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적분값을 계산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하 영역의 30번 문항을 풀기 위해서는 구와 평면이 만날 때 생기는 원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하 교과의 공간 도형 및 공간 좌표에 대한 성취 기준에서 구와 평면 사이 위치 관계는 다루지 않습니다. 더욱이 교육과정상의 공간 도형에 관련된 교수학습 방법 및 유의사항에는 공간 도형의 성질은 관찰을 통해 직관적으로 이해한 후 증명하게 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아래 그림과 같은 3의 그런 그림을 관찰을 통해 직관적으로 이해하여 그린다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이 문제의 문항 오답률이 무려 95%에 해당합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목적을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내용과 수준에 맞는 출제로 고등학교 학교교육의 정상화에 기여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수능시험에 출제된 문항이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나 출제되는 것은 정상적인 학교 교육만으로 수능시험을 대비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며 공교육을 무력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또 수학을 공부하는 학생들로 하여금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잃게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학습 무기력에 빠지게 하여 결국 수포자를 양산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학교에서 대비할 수 없어 사교육 기관을 찾게 되고 결국 사교육비를 지출할 수 있는 가정 배경에 따라서 교육 불평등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2학년도 수능시험 수학영역 문항에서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준수하지 않았다고 판정된 총 9개의 문항 중에서 오답률이 무려 90%가 넘는 문항이 아래 표 3과 같이 4개나 44.4%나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번 시험의 난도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높아 역대급 불수능이라는 수식이 붙는 것이 너무도 자연스러운 상황입니다. 수능시험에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난 문제가 다수 출제되고 오답률이 높은 문항을 수능 문제로 출제하는 것은 수능시험의 본래의 목적에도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수험생들의 그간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이번 수능시험은 작년 2021학년도 수능시험과 다르게 문이과 통합, 수학 영역의 평가 방법 개편 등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시험의 제도가 변화됨에도 불구하고 수능시험에서 계속해서 교육과정의 수준에 벗어난 문항을 출제하는 것은 2년간의 코로나19로 인해 생긴 학습 결손 및 격차로 인해 지쳐있는 학생들에게 또 다른 고통을 주는 일입니다. 이처럼 수능이 교육과정을 준수하여 학생 학부모의 피해가 종식되는 길은 수능 출제 전과 출제 과정에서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준수할 수 있도록 제반 시스템을 갖추는 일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능도 선행교육규제법 적용 대상에 포함되도록 법을 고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교육부는 선행교육규제법을 운영하기 위하여 담당 부서를 두고 있습니다. 대학이나 학교의 선행문항 출제를 막고 교육과정을 위반한 출제에 대해서는 법령의 절차에 따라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별로 선행학습 영향평가를 하도록 의무화하고 있고 이에 따라 대학별 고사 출제 시 고교 교육과정 범위 및 수준 준수 노력 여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평가되어야 하는 사항으로 대학별 선행학습 영향평가 진행 절차 및 방법, 고교 교육과정 내 출제를 위한 대학의 노력, 고교 교육과정 내 출제 여부 분석, 향후 대입 전형 반영 계획 및 개선 노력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고교 교육과정 내 출제를 위한 대학의 노력 항목에서는 촘촘하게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준수했는지를 모니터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출제 과정에서 이러한 절차를 두고 있다는 것은 이 정도의 꼼꼼한 절차와 요소, 시스템이 있어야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준수하는 출제가 가능하다는 점을 방증합니다. 지난 9월 열린민주당 강민정 국회의원은 수능을 법 적용 대상으로 명시하고 수능도 대학별 교사와 마찬가지로 선행학습 유발 여부에 대한 사전 영향평가를 실시하며 또 사전 영향평가 실시 결과를 당해 연도의 수능 출제에 반영하도록 규정하는 공교육 정상화 촉진 및 선행교육 규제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구축되지 않는 한 학생, 학부모, 현장 교사와 사교육 강사가 이구동성으로 고교 교육과정을 위반했다고 비판해도 역대급 불수능으로 인한 국민의 피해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수능을 주관하는 정부가 국가교육과정을 위반하는 수능 출제를 더 이상 방치하지 않고 선행교육 규제법에 수능은 적용 대상이 아니라며 법원이 모르쇠로 일관하지 못하도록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선행교육 규제법 개정운동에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더불어 국회에는 초당적인 협력을 요청드립니다. 이 문제가 시급히 개선되기를 촉구하는 시민들의 서명을 진행하고 그 뜻을 국회와 정부는 물론이고 사회적으로 선포할 것입니다. 대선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정치가 이를 외면하지 않도록 깨어있는 시민들의 단결된 힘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2021년 12월 9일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네, 현장에 참석하신 기자님들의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이 없으면 구호를 외치고 구호 제창 이후에 교육부의 의견서를 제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부는 수능 문항의 교육과정, 수능 문항이 교육과정 반드시 준수하도록 하라 하면 준수하도록 하라를 오늘 좀 여섯 자인데 준수하라. 예. 정부는 수능 출제 교육과정 반드시 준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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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수능 출제 교육과정 반드시 준수하라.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그 의견서는 최수일 센터장님과 정지현 공동대표님이 현수막 앞에서 일단 사진, 기자님들이 혹시 사진 촬영하시면 사진 촬영을 하고 청사 민원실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청사 민원실에 의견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